미국의 외진 마을 한 소녀가 납치된 모습을 보여주며 영화는 시작됩니다. 한국계 미국인인 현재는 부모님의 가게를 도우며 평범한 일상을 보내고 있었죠. 그날 저녁 친구와 몰래 술집에서 놀기로 한 현재. 담배 좀 줘라. 이거 엄마한테 말하지 마. 아빠에게 졸업선물로 반지를 받게 되죠. 네 졸업식 날 죽고 싶었던 건데 <laughs> 현재야, 담배 좀 끊어. 그리고 술집에 온 현재는 맞은편 소방관 옷을 입고 있는 남자의 시선을 받게 되는데 그 아, 얘가 널 원해. 헤이 Uh, I'm Abby. This is Jay. 현재도 남자가 마음에 들었는지 함께 합석까지 하게 됩니다. Me, 현재를 집에 데려다주는 남자 Thanks for the ride. Abby can just kind of disappear sometimes. I j u s i have to make a quick phone call. You don't mind, do you? Mm -hmm. Cover your face. It's too pretty. <laughs> 차 속에서 뜨거운 시간을 보냈는데 그런데 그때 밖에 나타난 수상한 차한 대, 수많은 명찰들을 발견한 현재는 뒤늦게 도망쳐 보지만 곧바로 잡히고 맙니다. 며칠 후한 수로에 죽어 있는 여자아이가 발견되는데 발목에 채워진 이치 추적기에 범죄를 의심하는 남자들. 그런데 그때 비리 경찰관인 밥은 남자들을 곧바로 죽여버리죠. 잠시 후 이상한 곳으로 끌려온 현재. 몸검사를 마친 뒤 여자들이 가득한 곳에서 눈을 뜨게 되죠. 그리고 곧장 비리 경찰관인 밥은 현재 신상을 파악해 도망가지 못하게 협박합니다. Jay. Eden's a Hebrew word, means delight. 그리고 yeah, I'm sure I don't have to explain to you because I have your address. I have everything. What do I do with this? You pee on it. 다음 날 준비를 끝낸 에덴을 이상한 곳으로 끌고 가는 남자들. 그곳에서 끔찍한 일들을 당하게 되는데, 울며 집으로 가고 싶어 하는 에덴을 프리실라가 옆에서 달래주죠. 다음 날 또다시 끌려가는 에덴. 에덴을 남자에게 넘깁니다. 하지만 그때 비명소리가 들리고 에덴은 전속력을 다해 도망가 보지만 경찰관 행세를 하며 에덴을 잡아가는 모습에 사람들이 선뜻 도와주지 못합니다. 결국 그날 밤 벌을 받게 된 에덴. 이 일로 본 또한 밥에게 혼나게 되죠. 그렇게 1년이라는 시간이 흐르고 이곳에서의 생활도 적응한 에덴. 단짝 친구 프리실라와 소소한 일상을 보내는데 친구들의 동태를 잃어버쳐 본에게 혜택을 받는 여자가 자신의 반지를 끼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She t 그날 저녁 남자를 상대한 뒤 숙소로 돌아가는 에덴은 구두굽을 몰래 자신의 몸에 집어넣습니다. 남이 되자 반지를 찾기 위해 여자를 공격하는 에덴 하지만 곧바로 들키게 되고 또다시 끌려가게 되죠 그런데 에덴은 사람들이 멍청한 분을 무시해 매번 돈을 떼먹는 사실을 알려주는데 자신이 계산 능력이 뛰어나다며 본을 도와주겠다고 말하죠. 다음날 저녁 또다시 남자가 잿값을 치러주지 않고 속이려 하자 에덴을 불러 계산을 시킵니다. 그렇게 잿값을 받은 본은 에덴을 자신의 사업 파트너로 인정하게 되죠. 그렇게 성매매 일에선 빠지게 된 에덴은 본의 집을 청소하고 전화를 받는 편한 일을 하게 됩니다. 일에 대해 설명해 주는 본. 전 화로 가격 을 물어 보면 함정 이 라며 전화 를끊 으라고 말하 죠？점점 에덴 을 신뢰 하며 운전 까지 가르쳐 주는 분, 똑똑 한 에덴 은 빨리 일에 적응 하며 사업 파트너 로 인정받 게 됩니다. 하지만 그시간 능력 있는 경찰관으로 강의를 한 밥은 1년 전 경찰관 두 명이 살해된 용의자로 의심을 받으며 위기를 맞게 되는데. a 전화로 주문을 받는 에덴에게 가격을 물어보는 남자가 나타납니다. Sorry, it's six FBI인 걸 눈치챈 에덴은 가격을 불러주며 보내게는 비밀로 하죠. a s about to make smoke signals. 다음 날 새벽 여자들의 시신을 유기하기 위해 밥을 만나러 온 분. 함께 호수에서 낚시를 하는데 계속해서 본을 무시하는 밥. Like guess, uh, sand... guy, 결국 화가 나 밥을 죽여버리죠. <놀람> 그리고 다음날 다른 조직원의 아지트를 찾은 본가 에덴. <놀람> 에덴은 그곳에서 자신을 납치한 독수리 문신의 남자를 발견하죠. 그때 화장실을 가려 하는데 그곳에 있는 신생아 카트를 보게 되고 곧바로 옆방에서 사라졌던 친구 프리실라를 만나게 됩니다. 임신한 채 감금되어 있는 친구를 발견한 에덴은 혼란스러워하고 그녀의 어두운 표정에 의심을 한 분은 여자를 죽이라고 협박하죠 의심받지 않으려면 여자를 죽여야 하는 에덴 어쩔 수 없이 방화쇠를 당기려 하는데 에덴을 의심했던 걸 사과하며 다시 그녀를 믿어줍니다 하지만 얼마 전 FBI에게 정보를 넘긴 에덴으로 인해 본거지가 털리게 되고 상부에선 다른 곳으로 급히 이동하라는 명령을 받게 되죠. 두바이로 떠나기 전 여권 정리를 시키는 본 잠시, 보니 자리를 비우게 되고 <laughs> 결국 보는 <본은> 죽게 되죠. <laughs> 곧바로 추적장치를 제거한 뒤 친구 프리실라가 있는 집으로 향합니다. Hey. Hey, go. go right 자, 신을 납치했던 남자를 죽인에덴는프리슐라를 데리고 도망가는데 오전화에서 엄마에게 전화를 건 현재의 모습을 보여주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이 영화는 1990년대 미국에서 있었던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영화입니다. 한국계 미국인인 10대 소녀가 성매매 업소에 납치되며 끔찍한 일들을 겪게 되죠. 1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지만 소녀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모든 힘을 쓰게 되죠. 똑똑한 에덴은 탈출에 성공했지만 수많은 소녀들은 아직 범죄의 소굴에 빠져있는 비참한 현실을 보여주며 끝이 난 영화 에덴의 선택이었습니다.